포퓰리즘으로 망한 나라 top five. 오늘은 좌우 선동 정치꾼들이 남발하는 포퓰리즘 정책의 위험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역사는 포퓰리즘 정책으로 인해 한때 번영을 누렸던 나라들이 어떻게 무너졌는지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첫 번째로 베네수엘라입니다. 한때 남미 최고의 부국이었던 이 나라는 차베스와 마두로의 포퓰리즘 정책으로 무려 육십오만 퍼센트의 하이퍼 인플레이션과 극심한 빈곤을 겪었습니다. 무상복지와 과도한 통화 발행으로 국가 경제의 근간이 무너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아프리카의 보석이라 불렸던 짐바브웨이입니다. 무가베 정권의 무분별한 토지개혁과 포퓰리즘적 재정정책으로 연간 이백이십만 퍼센트라는 믿기 힘든 인플레이션을 겪었습니다. 빵 한 조각을 사려면 한 바구니의 돈이 필요했지요. 세 번째로 한때 세계 십 위권의 경제대국이었던 아르헨티나입니다. 페론 이후 계속된 포퓰리즘 정책으로 남미의 파리라 불리던 나라가 현재 이백오십 퍼센트가 넘는 인플레이션을 기록하는 등 채무불이행과 경제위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그리스입니다. 방만한 복지정책과 재정적자 은폐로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국가부도를 겪었지요. 유럽연합의 구제금융을 받아야 했고 청년 실업률이 오십사 퍼센트에 달하며 사회 전체가 큰 고통을 겪었습니다. 다섯 번째로 터키를 꼽을 수 있습니다. 에르도안의 통화정책 개입과 포퓰리즘적 경제 운영으로 리라화 가치가 폭락하고 기준금리 오십 퍼센트, 인플레이션 칠십오 퍼센트 등 심각한 경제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들 나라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재정 건전성을 무시하고 인기를 위한 선심성 포퓰리즘 정책을 남발한 것입니다. 오늘은 빚내서 소 잡아먹고 내일은 굶자. 이게 포퓰리즘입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위태위태합니다. 여야를 막론하고 포퓰리즘 정책이 넘쳐납니다. 무상복지와 현금성 지원, 무분별한 대출. 이게 말이 됩니까? 영원히 가는 거품 보셨나요? 거품은 시간이 문제지 언제든 터지고 포퓰리즘의 끝은 경제위기입니다. 속아서는 안 됩니다. 현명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독과 약을 구별해야 합니다. 정직하게 말하는 정치인, 재정 건전성을 걱정하는 정치인, 미래 세대를 생각하는 정치인을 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누구도 이 나라의 미래를 책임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선택이 이 나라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포퓰리즘이라는 달콤한 사탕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포퓰리즘의 가장 큰 피해자는 우리들과 우리들의 자녀들입니다. 선심, 선전, 선동에 미친 저 썩은 정치인들이 발붙이지 못하도록 우리가 먼저 깨어나야 합니다.